내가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할 때 I had better 이지만 I had better 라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, 먼저들 가, 내가 얼른 쫓아갈게 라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쫓아갈게, I will catch up. I'll catch up 이 됩니다. 자, 영어로 된 가사나 대사를 잘 들어보면요, catch up 이 들어가 있는 것이 은근히 많아요. 그래서 I'll catch up, I'll catch up 이렇게 말하죠. 마치 도마도 케찹이라고 할 때 그 케찹처럼 들리지만 catch up이라고 해서 내가 좀 늦게 출발을 했지만 당신들과 보조를 나중에 맞추도록 빨리 가겠다라는 말이 I'll catch up이 됩니다. I'll catch up. 얼른 쫓아갈게요. 저는 잠시 동안 여기서 뭐뭐를 하는 게 좋겠어요 라는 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너무 어지러워서 잠깐 쉬다 가는 게 좋겠어요. 너무 다리가 아파서 잠깐 앉았다 가는 게 좋겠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그렇죠. 내가 하는 게 좋겠다 라고 할 때 I better, I'd better 라고 합니다. I had better 이지만 I had better 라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 I'd better, I'd better 이렇게 말하게 돼요. 그래서 I better stay here for a while. I better stay here for a while 하게 되면 한동안, for a while 이란 거는 잠깐을 뜻하기도 하고 꽤 긴 기간을 뜻하기도 하는데 그거는 정황상 파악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보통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길게 라고 할 때 for a while을 쓰게 됩니다. 여기에 한동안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I better stay here for a while. 그런 게 좋겠어요 라는 말이죠. 자, 하나만 더 해볼까요? 저 잠시 병원에 입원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한다면 I better stay in the hospital for a while. I better stay in the hospital for a while. 병원에 머물러 있다, 집에 안 가고 입원한다는 뜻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. Stay in the hospital. 이렇게 나는 뭐뭐를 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어요. I better, I better 문장 만들어 보세요. 우리는 하루하루 더 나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젊어지는 게 아니라 늙어가고 있는 거라고요. 왜 이런 말을 굳이 할까요? 다 알고 있는데. 자, 시간이 별로 많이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을 상기시키고 싶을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영어로는 We are not getting any younger. We're not getting any younger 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. Get younger 하면은 점점 더 젊어진다는 뜻이고 get older 라고 하면 점점 더 나이가 많아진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 get hotter 하면 점점 더 뜨거워진다 라는 뜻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점차 어떻게 되어진다 라고 할 때 get 다음에 비교급을 쓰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전혀 더 강해지고 있지 않아요.
점점 더 약해지는 것 같아. 강해지고 있는 것 같지 않아. 라고 한다면 I am not getting any stronger. 제가 나이가 들다 보니 이렇게 강해지는 게 아니고 약해지고 이렇게 말한다면 I'm not getting any stronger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Strong, stronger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거죠. 그분은 전혀 나아지고 있지 않네요 라고 한다면 He is not getting any better. He's not getting any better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자, 뭐뭐 해지고 있는 게 아니다 라고 할 때 not getting any 다음에 비교급을 넣어서 better 혹은 older, stronger 여러 가지 문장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